안녕하십니까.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중고차를 소개시켜드립니다. 힘찬중고차의 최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이제 연초가 꽤 지나서 시세가 점점 오르고 있습니다. 시세가 오르기 전 가성비 좋게 가져왔습니다. 자, 대한민국 대표 럭셔리 브랜드 제네시스의 G80입니다. 오늘 가져온 G80 차량 2.5 터보 4륜 등급입니다. 2020년 등록 21년식 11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이고, 용도 이력 있고 외판 교환과 미세누유 하나 없는 깨끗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무난하면서도 세련된 그레이 색상의 G80 차량, 오늘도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가져왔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full LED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밑에 하단부에는 이렇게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중앙부로 오시면은 자율주행 보조를 위한 레이더 판과 그 하단에는 이렇게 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휠은 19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50% 이상 남았습니다. 뒷타이어도 약 50% 이상 남았습니다. 실내로 보실게요. 네, 실내는 고급스러운 하바나 브라운 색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 제네시스는 하바나 브라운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요. 하단부에 보시면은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도어 트림 쪽 보시면은 자, 이렇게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오토 스탑 기능과 차선 유지 보조, 그 다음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동 트렁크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ambient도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은 이렇게 전동식 telescopic이 들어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나파 가죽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촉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뒤쪽에 보시면은 양쪽 paddle shift가 들어가 있고요. 아, 제네시스 마크가 저를 반겨주는 것 같습니다. 핸들 모양도 굉장히 이뻐요. 보시면은 자율주행 버튼도 잘 들어가 있고요. 네, 해당 차량은 popular 패키지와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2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popular 패키지는 이렇게 3D LCD 클러스터가 들어가 있고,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보면은 실제로 보시면 3D로 보여요. 그래서 3D LCD 클러스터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옵션으로는 후측방 모니터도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네, 룸미러는 frameless 타입의 룸미러고, 하이패스는 이 상단에 이 위쪽으로 들어갑니다. 이 밑에 보시면은 대화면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후진 기어를 넣으면은 이렇게 화질 좋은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가 나오고 있습니다. 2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밑에 하단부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터치식으로 공조 패널 들어가 있는데요. 처음에는 좀 어색하지만 쓰다 보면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보시면 운전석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그다음에 열선 핸들까지, 조수석에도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누를 때마다 햅틱 반응이 있어요. 그래서 살짝 누르면은 옛날에 스마트폰 쓰듯이 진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버튼을 눌렀는지 안 눌렀는지 확실히 알 수 있는 섬세함이 보여지네요. 중요한 부분들은 이렇게 물리 버튼으로 되어 있습니다. 급하게 쓰실 때는 직관적인 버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이렇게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도 들어가 있고요. DIS 컨트롤러, 그 다음에 오토 홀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이얼식 전자레버 들어가 있네요. 보시면은 이렇게 차량 조명 색깔에 똑같이 연동돼서 보랏빛이 나오고 있고요. 벤츠만큼 화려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뒷자리에도 이렇게 고급스러운 하바나 브라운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가죽 시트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뒷자리는 거의 사용 안 하신 것 같아요. 시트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 도어 트림 쪽 보시면은 자, 이렇게 수동식 커튼도 달려 있습니다. 네, 역시 대형 세단답게 넓은 legroom 보여주고 있고요. 중앙부에는 이렇게 다기능 armrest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후석 커튼 버튼과 오디오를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은 네, 공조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네요. 보시면은 자, 이렇게 뒤에서 공조기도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 네, 역시 대형 세단답게 굉장히 넓은 적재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 힘찬 중고차에서 가져온 제네시스 G80 2.5 터보 4륜 등급 차량, 자, 기간 한정 유튜브 특가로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가져왔습니다. 자, 가격 공개하겠습니다. 가격은 3,550만원, 3,550만원입니다. 저희 힘찬 중고차에서는 비대면 탁송거래, 할부거래, 대차거래 모두 가능하니 빠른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